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킴아카입니다. 자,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 이 건축계획 오리엔테이션 강좌예요. 아, 여러분들 그 아마 올해 한번 시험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아, 그래요. 우리가 그 올해 굉장히 그 변동이 많았습니다. 변동이 많아서 아마 공부하시면서 아, 이게 자꾸만 변동이 되고 시험 일정이 늘어지기 때문에 좀 여러분 실력을 충분히 발휘하기 어려운 한 해였, 한 해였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아직 기-, 결과를 기다리면서 공부하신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어, 또 그다음에 새로 이제 공부하시려고 준비하신 분도 계실 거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건축계획 오리엔테이션이 정말 중요합니다. 어? 정말 중요해. 이 건축직 공무원이 뭔지를 일단 알아야 될 거예요. 건축직 공무원이 뭐냐. 이 건축 공무원을 여러분이 어디에 응시할 거냐. 그러면 이 응시하는 기간을 보면은요, 이 국가직 있어요. 국가직. 국가직은 뭐 여러분들, 어, 칠 급, 음? 구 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오 급 사무관 그 승진, 사무관 시험 같은 경우 기술고시라 하는데, 어, 우리 가끔 우리 학생들이 이 건축계획 그 고시 학생들도 이렇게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 시험 제도가 바뀌어서 과거에는 일 차에 객관식, 이 차에 주관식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 이 차 실기, 이 차 이제 주관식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가끔 사무관 그, 어, 그 기술고시 공부하는 이 학생들이 가끔 상담도 하긴 하고 실제로 우리가, 어, 합격한 학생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주로 우리 시험 보는 학생들은 국가직 칠, 구 급일 거고요. 어, 칠, 구급일 거고. 어, 그 다음에 혹시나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 어떤 직렬에 대한, 직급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질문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방직 같은 경우는, 지방직 같은 경우는 보통 칠, 구급이 주로, 주로 되죠. 칠, 구급 주로 되고요. 어, 교육청 같은 건 이제 구 급밖에 지금 안 뽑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지방직 같은 시험 일정이 통합시험이 있어요. 구 급은 통합시험이고 칠 급은 별도로 시험 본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현재 보통 지방직이다라는 것은 시도, 어? 뭐 예를 들어서 경기도라든가 뭐 이런 시도, 어? 그 다음에 서울특별시, 그 다음에 교육청, 어, 지방직 통합으로 시험 봅니다. 구 급 같은 경우는 구 급만 통합으로 시험을 보고 칠 급은 별도로 이제 시험 보니까 주의 유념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군무원 시험이 있어요. 군무원 시험도 이제 칠 급 있고 구 급 있는데, 어, 군무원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주의할 사항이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 어, 우리 한국사라든가, 그쵸? 한국사. 그 다음에 영어가, 어, 공인 성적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 공인 성적을 미리, 어, 발부받고 우리가 하셔야 되니까 주의하시고요. 이런 것들을 다 공개 경쟁이라고 그래요. 공개 경쟁. 그래서 국가직 칠, 구급, 뭐 지방직, 군무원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경력 경쟁이라고 있는데 경력 경쟁은 이 마이스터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경력 경쟁이 있고요. 어, 건축기사 자격증을 소지했던 사람들을 위해서 경력 경쟁이 있는데 이 경력 경쟁 이 시험 과목은 우리가, 어, 건축계획과 어, 우리 물리와 구조예요. 그래서 우리 어, 항상 건축 계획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요. 가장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 아무리 많은 과에서 공대 있죠, 여러분들. 공대에서 아무리 많은 과가 있어도 건축 계획을 배우는 과목, 그, 과는 건축과밖에 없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 구조 같은 경우는 우리 토목에서도 공부하고 기계도 공부하고 많이 공학에서 공부를 하는데 건축계획학이라는 과목은 오로지 건축 전공 직렬을 위한 과목이기 때문에 이 건축계획이 가장 기본적인 필수 과목이에요. 물론 뭐 구조도 좀 있고 물리도 시험 보지만 항상 어떤 여러분이 시험 보십니다 라고 하고 건축 일반입니다. 그럼 뭐가 중추가 될까? 건축 일반이라는 것은 건축 계획이 가장 중추적인 과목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어, 건축 일반이다 라고 하는 이 과목 특성은 뭘, 뭘 얘기한다고요? 이 건축 계획이 가장 중추적인 거예요. 왜? 가장 필수적이고 여러분들이 다른 직렬과 구분할 수 있을 때 가장 어, 특화된 과목이 건축계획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공사공단이라는 게 있어요. 공사공단은 공기업인데 이 공기업도 두 가지예요. 국가의 자본을 출자받아서 어, 이루어지는 어떤 엘에이치공사나 국제공항공사 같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서울특별시에 뭐 자본 출자받은 뭐 에스에이치공사라든가, 그다음에 경기도 뭐 도시개발공사라든가, 뭐 성남시 도시개발공사처럼 이렇게, 어, 지방에서 출자를 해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어, 기업을 만든 게 공기업이에요. 그래서 이 공기업 시험 같은 경우는요, 공기업 시험 같은 건 전공시험, 음? 어, 전공시험 모든 과목에 해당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얘는 오십 문제에 오지선다로 나오는데, 어, 계획구조, 뭐 시공, 설비, 법규 이런 걸 다 포함시켜야 돼요. 공사공단 같은 경우는. 어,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나 이 공사공단 같은 경우는 시험 문제 유형이요, 항상 같아요? 안 그래요. 그때그때 달라요. 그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그러면 국가직 시험 문제, 뭐 군무원 시험 문제 이런 것들이 항상 같을까요? 안 그래요. 그때그때 달라요. 그 여러분들이 몇 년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어, 어느 해 딱 합격한 학생이 물어봤대요. 어, 문제 좀 쉽게 나온대. 그래서 어떻게 쉬운 거 다 공부했어요. 그때 그 다음에 시험 보러 갔더니 어떻게 돼? 어려운 것만 잔뜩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럼 무슨 생각해? 야, 어려운 것만 공부했다나 보다. 어? 어려운 것만 공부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 약간 또 쉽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 무슨 얘기냐면 우리 시험 문제 유형이 그때그때 달라져요. 그때그때 정말로. 그래서 형세, 항상 생각할 게 뭐냐면 스탠다드한 공부를 하셔야지만이, 어, 여러분이 필요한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어? 아, 그럼 어떤 학생이 이랬을 거예요? 아니야. 어, 어, 우리 내가 시험 볼 때 굉장히 쉬웠어요. 그쵸? 어떤 학생은 뭐라 그래? 어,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둘 다 맞는 얘기예요. 왜? 그때그때 다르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어, 우리가 혼동하지 말고 속지 말아야 할 게 뭐냐면 합격생이 얘기했더니 야, 굉장히 쉽게 나왔다. 너 쉽게 공부하면 돼. 그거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그때는 쉬웠지만 모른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항상 공부를, 어, 대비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 시험 문제 유형이 자꾸 바뀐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업무예요.
건축직 공무원이 어떤 업무를 하는지 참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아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나중에 합격을 일 차 시험 합격하시고 면접 준비를 딱 하려고 하다 보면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면접할 때도 어, 업무가 뭔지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대충 어, 개략적 업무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 건축 공무원의 업무가 이제 건축기획 업무가 있고요. 응? 근데 건설행정, 응? 그 다음에 뭐 시설, 어, 유지보수 감독 이런 업무가 있어요. 이 건축기획 감, 어, 업무라는 건 뭐냐면, 어, 법령이나 정책을 수, 어, 수립할 때 필요한 이런 업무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모법에 법령 규칙이라고 있죠. 규칙, 각부, 중앙부처 각부 장관이, 어, 규칙을 만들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그 규칙을 누가 만들까? 여러분들 공무원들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령이나 정책을 위반하고 하는 것들은 다 중앙부처, 주로 중앙부처라든가 그다음 지방의 어떤 어떤 정책이나 이런 것들은, 어, 우리가 그 중앙본부에서 하는 업무들이 이 건축기획 업무입니다. 건축기획 업무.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이 국가직이다 그러면 각부 장관님 밑에 있는 소속직 공무원이에요. 뭐 국토교통부 소속 공무원이라든가 뭐 교육부 소속 공무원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어, 우리가 국가직 공무원이다라고 하는 것은 중앙부처의 각부 장관님들이 계시고 그 장관님들이 그쵸? 어, 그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필요한 건축 업무, 어, 여러분들 건축계획 업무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건축행정의 인허가 업무는 주로, 어, 주로 우리가 시도, 지방자치단체에서 하는 업무예요. 시도 지방자치단체, 예를 들어서 뭐 경기도라든가 서울시라든가 뭐 부산시라든가 이렇게 지방자치단체에서 주로 하는 업무는 인허가 업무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이 인허가 업무만 하는 게 아니라, 아, 본부 입장에서는, 그렇죠? 어, 시도 본부 입장에서는 이제 우리가 이 그 시-, 필요한 조례에 관련된 뭐 건축기획 업무 하는 경우도 있겠죠. 하지만 주로 인허가 업무가 많고요. 그 다음에 시설감독이에요. 시설감독은 실질적인 어떤 현장 업무입니다. 현장 업무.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계도서 발주하면 설계도서 발주에 필요한 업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가 시공업체가 선정에 대해서 그 현장에, 어, 시공업체가 들어와서 일을 하고 감리가 들어옵니다 라고 하면 감독관으로 여러분들이 우리가 그 어떤 그 공사 감독을 하는 이런 업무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어, 이런 것들은 시설 감독 업무예요. 그래서 크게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세 가지가 있는데, 주로 얘기했지만 이 건축 기획이다 그러면 중앙부처, 어? 중앙부처 국가직있죠. 어? 어, 국가직에서도, 어, 중앙부처에 직접 우리가 배속돼서 근무하는 분도 있고요. 어, 우리가 중앙에서 관할하는, 어, 지역 어떤 그 업체도 있, 지역, 어, 관할하는 이런, 어, 업무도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이때 국가직이 주로 하는 업무가 이런, 어, 기획 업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건축행정은 주로, 어, 시도, 어, 지방자치단체에서 주로 하는 업무고요. 어, 시설 감독은, 시설 감독은 우리가 국가직도 할 수 있어요. 국가직에서 만약에, 어, 생각해 보세요. 무슨 무슨 청사를 이번에 국가 소속의 부서가 짓습니다. 그러면 그 공사 감독은 당연히 국가직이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서울시에서 무슨 무슨 무슨, 어, 건물을 하나 저 서울시 그 행정청의 일부로, 그럼 뭐가, 누가 공사감독할까? 당연히 서울시에서 공사감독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짓는 것들은 다 자기가 공사감독하는 겁니다. 유지보수 관리하고. 어, 그럼 일단 우리가 시설감독을 주로 하는 그러한, 어, 우리 그, 어, 기관이 있겠죠. 주로 그 주 기관이 이제 교육청이라든가, 교육청, 이 군무원 같은 경우에요. 그래서 이 교육청이나 군무원은 이 다른 업무보다는 이런 시설감독 업무가 많아요. 이 교육청이다 그러면 학교, 학교 시설, 초, 유초, 중고, 학교 시설에 대한, 어, 우리 총 공사 감독을 다 합니다. 뭐 공사 발주하고, 그 다음에, 어, 그 공사가 시작되면 그 중간중간 공정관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합니다. 근데 군무원 같은 경우는 이제 군시설에 관련된, 어, 지원시설에 관련된 이런 것들을 공사감독을 하는 게 군무원의 업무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아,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직렬을, 에, 선택해서 시험 볼 때 주로 하는 업무가 이거다. 어? 하지만 이 업무가 조금 조금씩 중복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주된 어떤 기관에 하는 업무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시험 특성이죠. 시험 특성의 첫 번째가 계산기를 지참할 수 없어요. 물론 공사공단은 달라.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어, 우리가 공개경쟁 시험이라든가 경력경쟁 시험 들어가시면 계산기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복잡한 이런 계산기를 써야 하는 문제는 시험에 출제되지 않습니다. 응? 어, 그 다음에 이제 매해 출제가 돼요. 매해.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가끔 그래요. 어, 시험 문제 패턴이 바뀌었어. 그렇죠? 왜 바뀌었을까? 사람 문제입니다. 사람. 응? 왜냐면 매년 출제하잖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들 한 이십 명 모아놓고요. 가장 좋아하는 음식 물어보면 어떻게 될까? 음식기 다 서로 달라요. 그렇죠? 무슨 얘기냐? 그 우리가 건축 전문가의 분야별 전문가들도요. 본인이 중요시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또 이 건축이라는 건 흐름이 있죠. 추세가 변하죠. 이 추세의 흐름의 변화에 따라 선호하는 문제, 중요도가 높다고 생각하는 문제가 약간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뭐냐면 이 변동, 변동이, 변동이 많이 큰 거예요. 변동이 크게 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이 확 바뀌면 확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딱 문제를 구성을 딱 보면 생각해요. 아, 왠지 올해 문제 구성은 약간 뭐 이런, 어, 난이도라든가 이런, 어, 변화가 좀 있어요. 무슨 생각을 해? 어, 출제위원들이 좀 한번 물갈이, 일부 물갈이 되고 일부 바뀌었구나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런 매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변동이 크다. 그래서 기사 시험처럼 동일한 문제와 동일한 답만 외워서는 합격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합격할 수 없다. 기사 문제는요, 이렇게 여러분 많이 공부하셨겠지만 문제내식으로 많이 모아놓고요, 그걸 이렇게 랜덤하게 뽑아가지고 문제를 수출합니다. 이것 같은 경우는 매해 출제를 해요. 매해 출제위원들이 선임이 되고, 거기 이제 선출위원이 들어가고, 감, 그 다음에 또 이걸 다시 이제 검토하는 위원들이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문제 구성이 매년 바뀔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바뀌니까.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추세라는 게 있어요. 추세.
추세. 우리가 중요시하는 어떤 추세라는 게 있어요. 이런 추세를 충분히 반영해서 공부를 해야지만이, 어, 보다 높은 성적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시험 구성인데요. 이 시험 구성은요. <laughs> 자, 이런 생각을 해요. 이거, 이거 제가, 이, 저는 항상 이렇게 씁니다. 쓰는데, 시험 구성도 그때그때 달라요. 매해 달라요. 왜? 아까 그랬죠. 사람 문제라고. 사람이 변동이 되잖아요. 사람이 변동이 되고, 어, 선출 유형이 들어와서 또 문제 유형을, 문제를 또 골라야 되는데, 문제 유형에 고를 때, 어, 우리가 매해 다르니까 실제로 이 문제 유형도 매해 달라요. 그럼 제가 이 시험 문제 구성이라고 해서, 어, 우리 건축계획 총론, 각 건축물의 용도별 이론, 어, 건축환경, 건축설비, 건축사, 건축법규를 이렇게, 요렇게 적었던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 적을 수 있었던 이유가, 어, 올해 것과요, 작년 것과요, 재작년 것과요. 어, 이십일 년 동안, 저는 이십일 년간 건축직 공무원을 강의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매해 통계를 냈을 거 아니에요? 통계를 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매해 바뀌는 거예요. 바뀌지만 그래도 총론에는 그래도 한 두세 문제 정도, 각론엔 여섯 문제, 일곱 문제, 환경에 두 문제, 설비에 두세 문제, 건축사 세 문제, 법규 두세, 두에서 네 문제 정도, 몇 문제 총 이십 문제 구성 정도가 가장 기본이라는 거예요. 가장 기본. 그래서 한, 우리가 생각할 때 이게 예를 들어서 좀 문제가 쉽다 그러면 각론 문제가 올라가면 문제가 좀 쉬워져요. 왜? 건축계획 각론은 아마 여러분들이 건축 전공자라면 뭐 기사나 산업기사를 통해서 충분하게 공부를 해왔어요. 시험 문제 유형을, 패턴을 알고. 어, 근데 이제 우리가 그 건축계획 각론이 더하기 빼기 거의 없이 그냥 어떤 이론적인 어떤 설계 방, 설계에 대한 과정에 대한 지침인데 이런 것들은 공부가 좀 수, 무-, 수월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각론이 많이 나면 좀 쉽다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좀 우리 설비 같은 경우나 환경 같은 게 까다로운 문제 나오기도 해요. 이런 게 포션이 좀 높아지면 문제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어? 어려울 수, 또 총론이 많이 나왔다 쉬워진다? 절대 안 그래요. 총론 자체가 워낙 범위가 넓기 때문에 공부하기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사실 건축계획 총론 보면 이 건축계획 총론은 뭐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건축사예비시험, 뭐 건축사 시험 이런 데 안 나오는 문제가 많아요. 오로지 건축직 공무원을 위해서만, 어, 필요한 공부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어려워요. 어? 실제로 총론 우리 그 제 교재를 보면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다양하게 우리가 출제를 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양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쭉 보면 건축사 같은 경우도 이제 한건축사가 한 문제 나오고 서양건축사 두 문제가 나와요. 근데 때에 따라 어떻게? 때에 따라 한건축사, 서양건축사 한 일 대일로 나올 때가 있고요. 때에 따라 한건축사가 두 문제, 서양이 하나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통상적으로 세 개 정도 나오는 게 기본이고요. 이 법규는 그때 달라요. 왜? 법규에 대한 건 출제위원이 법규를 많이 내면은, 어, 실제로 선출할 때도 법규 포션이 많이 들어가는 거고, 출제위원들이 법규를 이렇게, 어, 많이 못 내고, 또 우리가 검토할 때 어떻게 돼요? 출제한 사람도 있고 중간에 이제 검토를 합니다. 검토했더니 가끔 보면은 이게 그 법령 개정이나 이런 시행일에 따라 오류가 되는 문제 또 빼버리거든요. 그럼 어떻게 법규 문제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무슨 생각하냐면 사람의 문제다. 어떤 사람이 들어가고 어떤 사람의 선출 요인에 대해서 문제 선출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매해 다르지만 그래도 이 정도 포션이다라고 하면 아, 크게, 어, 큰 오차 없이 이 정도의, 어, 출제가 되겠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 킴아카 교육과정이에요. 우리 킴아카 교육과정은, 킴아카 교육과정은 어, 가장 기본이 기본서 과정. 현재 여러분이 공부하시는 과정이죠. 이 기본서 과정이라는 게, 어? 기본서와 과정이라는 게 굉장히 종합적인 내용을 많이 포함시켜요. 그래서 우리가 전체적인 큰 틀, 밑그림을 그리는 걸 여기서 기본서 과정에서 합니다. 그 기본서 과정이 또 왜 중요하냐? 어? 어? 별이 하나 더 그려졌어요. 어, 사실은 뭐 그 제가 경험상, 어, 우리 학생들의 어떤 case by case가 되게, 되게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어, 실제로 제가 대학에서 강의를, 대학, 대학에서 오랫동안 강의를 했고 지금 안 하지만 어떤 제가 그 강의를 하면서 어, 제 수업을 뭐 열심히 들었던 학생들이 있었어요. 그 학생이 다시, 어, 공무원 공부를 하겠다고 해서, 어, 우리가, 어, 아주 짧은 기간에 뭐 삼, 사 개월 만에 어, 어, 일 차 시험 패스를 하고 면접을 하는데, 어, 그 학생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왜 어려웠을까? 기본서를 안 듣고 테마나 모의고사 문제풀이만 듣고 합격을 했는데, 기본서 과정을 물론 대학에서 수업을 일부 듣긴 했지만 이 전체적인 거-, 계획 총괄적인 내용을 안 들었거든요. 학교에서는 뭐 따로 이제 법규 수업만 따로 한다든가 뭐 계획 일부만 한다든가 하는 수업 형태가 있을 수 있었는데 이렇게 종합적인 걸 안 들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면접일 때 굉장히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일 차 시험 패스하고 아주 단기에 삼, 사 개월 만에 공부하고 일 차 패스했지만 이 차에서 떨어지고 그 다음에 기본서부터 쭉 듣고 나서 예, 굉장히 높은 성적으로 어, 합격을 했습니다. 어? 어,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 무슨 생각하시면 되냐면 기본서 과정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기본서 과정을 들어야지 충분한 성적도 나오고 대비가 돼요. 어? 대비가 돼. 그 다음에 이제 가끔 이 테마 특강이나 모의고사를 통해서 합격할 학생도 있긴 해요. 하지만 그의 시험 문제가 쉬웠을 경우만 아주 그 상대적으로 손쉽게 나왔을 때는 이렇게 나오, 어, 패스도 가능하지만 그래도 그해 문제가 너무 난이도가 있었다 그러면 이렇게 요렇게 듣는 게 훨씬 더 높은 성적에 면접 준비가 잘 대비가 된 상태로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빨리 가는 이 테마 특강은요, 그만큼 좋은 거예요. 왜? 문제풀이를 통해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올리는 데 가능하지만 기본서 과정을 충분히 들어서 건축적 마인드, 건축에 대한 어떤 접근 방법, 건축에 대한 표현, 생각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학습하셔야지만 나중에 면접장에 갈 때까지 그래도 자신감 있게 갈 수 있고 대답, 답변할 수 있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기본서 강의는, 어, 가장 길어요. 가장 길고 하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과목, 어, 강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테마 특강은 테마별로 이론과 문제풀이를 조합하는 과정이에요. 사실 테마 특강 이 강의 자료를 준비를 위해서 제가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제가 투자합니다. 어? 어, 왜냐하면, 어, 사실 우리가 기본서 강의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게 밑그림을 쫙 그려주고 필요한 내용들을 요소를 설명하지만, 여러분들이, 어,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이거 이론과 문제를 집약적으로 하는데 매해 달라요. 매해. 예? 매해, 물론 우리 기본서도 매해 달라요. 최신의 기본서 과정 들어야 되는 거고 최신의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매해 제가 문제를 출제합니다. 제가, 어, 지금도 테마특강 문제풀이 그 자료 정리하냐고 지금 앨범가 나왔어요. 뭐 하도 키보드를 많이 치고 정리하는 바람에 그만큼 제가 오랜 기간 동안에 정성 들여 만드는 게 테마특강 문제예요. 어, 그래서 이 테마특강 문제는, 어, 매해 만들고 매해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 테마특강은 항상 그 해의 추세 반영에 필요한 이론과 문제를 엄선해서 제가 강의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가 이제 뭐 삼월 모의고사, 사월 모의고사라고 해서 삼 주 강의가 있어요. 삼 주 완성. 뭐 둘 다 들으면 더 좋고요. 하나 정도 들어도 관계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얘기를 해요. 테마 특강은 필수고 모의고사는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 어? 근데 또 다 들으면 더 좋겠지만, 어, 경우에 따라, 시간에 따라 여러분 일정상, 어, 시간이 별로 없으면 요거 삼월에 끝나는 경우도 있고요. 어, 한꺼번에 다 듣는 게 더 좋을 수 있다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출문제풀이가 있어요. 이 기출문제풀이는요, 아마 건축계의 기출문제풀이는, 어, 저처럼 가, 그 강의 그 유인물을 만든, 어, 강좌가 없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 건축계획 및 기출문제 흐름별, 흐름별, 어, 공부를 하는 흐름별로 순서에 맞췄어요. 왜냐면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그 구성이 막 되게 복잡하죠. 어? 그래서 저는 현, 저는 현 이거, 이 순서, 이 흐름, 이 흐름 순서에 의해서 문제를 다 재구성해서 재구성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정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죠. 개정이나 오류가 된 이런 부분들은 다 고쳐서 여러분들이 기출문제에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현재 기출문제 풀이를 먼저 수강하는 학생도 있고요. 기본서 수강하고 같이 함께 들어가는 학생도 있기 때문에 기출문제 풀이는 지금 현재, 현재 완강이 돼 있어요. 완강이 돼 있기 때문에 현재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이 특히 기출문제 풀이는 우리 국가직 기출문제와 어, 지방직 기출문제 풀이가 있겠죠. 이런 것들을 현재 여러분들이, 어, 미리 공부하신다 그러면 공부하셔도 관계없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에, 이렇게 기본서 테마 특강에서 모의고사로 넘어가거나 테마 특강에서 기출문제 넘어가거나 요렇게, 요런, 요런 방법도 있을 수가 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어, 교육과정은 기본서 필수와 테마 특강 필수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나 기출문제 풀이는 어떤 여러분, 여러분의 어떤, 어, 뭐 성적이 어떤 지향하는 그 방법의 방향에 따라 뭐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기본서 강의 중요한 건 저는 기초 강의, 뭐 심화 강의 이런 걸 안 합니다. 왜 안 해? 기본서 강의 자체가 기초이자 기본이자 심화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 기본서 강의만 잘 들으시면 정말 엄청나게 많은 공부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그 시험의 흐름이라는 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 차 시험 패스하시면, 패스하시면 면접 준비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킴아카 있잖아요. 제가 여러분들, 어, 특강 해드려요. 그 다음에 킴아카 나름대로 그 면접 자료를 만들었는데 면접 자료도 매년 매해 달라져요. 왜? 그때그때마다 추세가 바뀌고 변, 어, 요구사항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면접 자료도 매해 새로 만듭니다. 그래서 항상 킴아카 강좌는 항상 새로운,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어, 보다 보다 빠르게 합격할 수 있도록, 그렇죠? 어, 이런 학, 우리가 상대적으로 공부를 할 때, 어, 신뢰감 있는 어떤 학습을 위해서 굉장히 부단한 노력을 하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이 기본서 강의 들으시면 와, 정말 잘 들었다. 이거 정말, 어, 정말 꼭 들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하실 겁니다. 어, 나머지 강의는 우리 교재의 그 흐름에 따라 본 과정에서 뵙도록 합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